안녕하세요. 오늘은 몬스테라를 분갈이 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식물이 몬스테라인데요. 몬스테라는 이렇게 잎사귀가 이렇게 찢어진 게 매력을, 매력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처음 나온 잎은 이렇게 찢어지지 않았는데 이렇게 확연하게 비교가 되시죠? 이 몬스테라를 분갈이 하기 위해서 이렇게 화분을 준비했고요. 물 빠진 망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물구멍을 막아주면 됩니다. 그리고 준비한 마사토를 부어줄 거예요. 그런 다음에 흙은 이거는 상토예요. 상토와 마사토를 섞었습니다. 그래서 요 마사토 위에 이렇게 넣어주고요. 이거는 이제 상토인데요. 상토를 이렇게 채워줄 거예요. 네, 적당량의 상토를 채워준 다음에 오늘은 몬스테라를 두 개를 이 화분에다가 심어 볼 건데요. 먼저 요거를 화분에서 분리를 시켜주면 됩니다. 가위가 필요해. 화분에서 분리를 시켜줄 건데요. 뿌리가 너무 많이 나와서 그냥 뽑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럴 때는 이 가위를 가지고 화분을 잘라 주어야 됩니다. 화분을 뿌리가 다치지 않도록 화분을 잘라 주도록 할게요. 항상 이렇게 작업하실 때는 손 조심하시고요. 네, 이렇게 화분에서 분리를 했는데요. 뿌리를 이렇게 살살 풀어 주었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공간이 비어 있어요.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뽑아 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뿌리가 엉켜, 엉키면 잘 뿌리가 내리지 못하기 때문에 뿌리를 이렇게 속을 파서 이렇게 뿌리를 풀어준 다음에 이대로 심어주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심어줘야 될지 위치를 본 다음에 위치를 잘 잡아서 괜찮은가 한번 보고요. 네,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죠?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을 키워보니까 물 빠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물을 주는 것도 중요한데 물 빠짐, 배수가 잘 돼야지 식물이 썩지가 않고 잘 자라는 것 같더라고요. 이 몬스테라는 그늘에서도 아주 잘 자라고요. 물은 그렇게 좋아, 물은, 물은 좋아하는 것 같으면서도 또 그렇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는 제가 이렇게 계란 껍질을 모아 놓은 건데요. 계란을 먹은 후에 속껍질을 벗겨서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말려 놓은 겁니다. 이 계란 껍질을 빻아서 화초에다 얹어주면 화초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제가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식물들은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할 때 심어줬는데 제가 동영상을 한 번도 찍어 본 적이 없어서 그런 다음에 흙에 섞어서 하셔도 되고 계란 속껍질을 벗겨야지 돼요. 계란 속껍질을 벗기지 않으면 냄새가 나더라고요. 근데 네, 이렇게 이제 분갈이가 완성이 되었고요. 분갈이 하신 다음에는 이렇게 물을 촉촉하게 뿌려주세요. 이건 그냥 음료수를 먹고 이게 바늘로 다 구멍을 뚫어줘서 이게 바늘로 다 구멍이 잘 뚫혀요. 그래서 이렇게 활용하시면 아주 좋아요. 물 줄 때 분무기나 조루처럼 조리지 분무기 대신 <laughs> 아주 훌륭합니다. 네, 이렇게 촉촉하게 물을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분갈이를 하신 후에는 햇볕에 놓으시면 안 됩니다. 반그늘, 반그늘에서 적응을 시킨 다음에 놓고 싶은 위치에 놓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분갈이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잎사귀를 지금 보시면, 지금 보세요. 잎사귀가 건조해 보이고 윤기는 없는데요. 제가 이렇게 영양도 주면서 아주 바, 반짝이는 잎으로 건강해 보이게 이렇게.